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이요, 이 정규장에서 지금 삼십만 팔천오백 원 이 고점을 찍어줬다가, 자, 오늘 뭐 했어요? 자, 음봉을 그려주면서 지금 짧은 윗꼬리와 긴 아랫꼬리를 지금 형성을 했는데, 지금 이 짧은 윗꼬리는 뭔가요? 오늘 고점 부근에서 이 펩트론 굉장히 강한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지금 긴 아랫꼬리는 뭐예요? 이 하단에서 지금 지지를 시도를 했지만 지금 이 과정에서 일부 이 세력들의 매집이 지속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결과론적으로 오늘 펩트론 이 매도세가 우위 어, 된 속에서 이 저가 매수 유입이 확인이 됐다라는 건데요. 오늘 전체적으로 주주분들 어땠나요? 이 상단에서 매물 소화가 시작이 됐으나 지금 하단에서 이 일정 수준의 저가 매수세가 반응한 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펩트론이 앞으로 단기적인 이 강세를 지속할지 여부는 어디에 달려 있어요? 이 하단 지지선이 방어해 줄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동평균선도 보시면 지금 오일선이 자 뭐예요? 이 일 차 지지선 역할을 해주면서 지금 십일선은 어떤가요? 지금 십일선도 자 펩트론 이 주가가 급등한 이후에 자 이때부터 이 따라 올라오면서 지금 이격 조정 구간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래량도 보시면 지금 거래량도 오늘 자 그동안 대비 절반 이하로 감소를 했어요. 절반 이하로 감소를 했는데 지금 이 세력의 차익 실현 구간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 자 지금 구간이다 라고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제 펩트론이 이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나서 자 오늘 음봉이 출현을 했습니다. 오늘 음봉이 출현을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상승 과열에 따른 이 자연스러운 숨고르기 구간이 맞습니다. 자, 더군다나 자 아랫꼬리 이 출현을 했다라는 건 뭐예요? 아직 매수세까지 살아있다는 반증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펩트론 또 다른 이슈 있죠. 이 신용거래 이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용거래 공유 드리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자 그리고 우리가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어떤 리스크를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지, 자 정말 중요한 내용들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수익 극대화에 우리 주주분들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어, 좋아요 한 번씩 우리 주주분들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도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신용매매를 좀 공유를 드리면, 자, 지금 어때요? 지금 잔고, 자, 지금 어떤가요? 지금 이천구백만 주 가까이 증가를 했죠. 그리고 지금 공여율과 잔고율, 자, 보시면 수치가 그렇게 절대적으로 높지는 않습니다. 자, 수치가 절대적으로 높지 않지만, 자, 그렇지만 지금 단기 급등했던 이 펩트론 흐름 속에서 이 신용 유입은요, 우리가 주주로서 충분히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대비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 신용증 이 잔고가 증가했다라는 건 앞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신호입니다. 자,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 상승장 초입에서는요, 이 긍정적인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자, 일정 수준 이상 이 신용거래가 누적이 된다라고 하면, 자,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리스크가 뭔가요? 반대매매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 펩트론이 그동안 굉장히 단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급등을 한 이후에 이 신용 진입은요, 고점에서의 자, 추격 매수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고점 부근에서 진입한 이 신용 물량은요, 향후에 이 펩트론 주가가 빠지게 되면 자, 급격하게 뭘 유발할 수 있, 있나요? 자, 이 투매를 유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급격한 이 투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도 공유 드렸지만 지금 펩트론 거래량 어떤가요? 점차 감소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감소한 상황에서 이렇게 신용이 늘어났다라고 한다면, 자, 앞으로 수급이 줄어들었을 때 주가 하락 속도가 빨라질 우려도 우리는 뭐 하고 있어야 되나요? 자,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펩트론 영상은요, 이 대응 전략과 그리고 리스크 빠르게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이 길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절대 중간에 끄지 마시고요. 자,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수익 극대화 반드시 이뤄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주분들. 자, 정말 중요한 내용은 후반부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보세요. 지금 내가 이 펩트론 좀 단타로 수익을 내고 빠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보세요. 지금 오일선 이탈하게 되면요, 과감하게 물량 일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가를 기준으로 지금 오일선 주주분들 얼마인가요? 자, 대략 이십칠만 팔천 원 구간입니다. 이십칠만 팔천 원 구간 이탈하게 되면, 자, 신용투자자들 어때요? 일제히 청산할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 신용잔고, 제가 방금 공유드렸던 이 신용잔고 동향 여부 매일매일 모니터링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잔고 증가세가 앞으로 연속 이 삼 거래일 이상 지속이 되면요, 자, 보유 비중 과감하게 축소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이 펩트론 무엇보다 자, 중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던데, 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중기 투자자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동평균선은 자, 뭐라고 할 수 있나요? 자, 이 십일 선과 이십일 선입니다. 십일 선 검은색, 이십일 선 노란색이에요. 자, 이 십일 선과 이십일 선 지지해 주는지 필수적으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십일 선은 주주분들 뭐예요? 추세 가속, 그리고 이 이십일 선은 뭔가요? 중기 지지선으로 활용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지지를 해주는지 이 여부 필수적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서두에 공유드렸던 이 신용매매라는 게 주주분들 뭔가요? 우리에게 날개가 될 수도 있지만 자, 반대로 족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구, 이 주가가 급등을 한 이후에 이 신용 유입이 들어섰다라는 건 자, 상승을 지속할 수 있는 이 에너지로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자, 반대로요, 일정 수준 이상 누적이 되면 자, 반대 매매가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반대 매매가 시작점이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신용잔고가 급증한 지금 펩트론 현 상황에서는요, 자, 주가가 반등하게 됐을 때 자, 분할로 어, 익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감하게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결국 지금 펩트론 가장 중요한 건 주주분들 앞으로 뭔가요? 자, 대응이고요. 그리고 이 리스크 관리, 자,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이 재료와 일정 파악입니다. 자, 그래서 펩트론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대응 전략, 자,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하고 있나요? 자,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펩트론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나요? 자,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번호예요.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펩트라고 문자 두 자.
어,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어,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저에게 펩트라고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제가 지금까지 공유드렸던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이 타점 타이밍 가격 안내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공유를 드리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어려워하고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타점 타이밍까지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펩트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문자 저에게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대응 전략과 자, 리스크, 재료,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 하고 있다고요? 자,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펩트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문자 편하게 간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있어요. 이 더보기 글자 클릭하시게 되면 자, 링크, 파란색 링크가 한 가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간편하게 펩트라고 남기실 수 있는 링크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보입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 클릭하시면 자, 보이시죠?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자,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펩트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링크 왜 만들어 놨나요? 자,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제 영상 많이들 시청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내가 정말 중요한 구간 어, 대응을 철저히 하고 싶다라는 주주분들 어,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이 링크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 링크 꼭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어, 자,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저에게 펩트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